추워. 여자 먼저 줘야지 오빠.
로드여신 체험하기.
어, 추워 이렇게. 어, 재수없어.
로드 여신의 입장이 되어본다.
아, 여기 아, 너무 아재들밖에 없다. 우리 탈퇴하자. 탈퇴하자. 아, 딴 데 가자.
오빠 밀빠해줘. 로드여신 체험하기 같이 가보시죠. 자전거 동호회에 있는 아름답다고 하는 로드 여신. 과연 그녀들은 어떤 라이딩을 하나? 직접 체험해보고 싶어졌다. 본 영상은 재미로 만드는 영상입니다. 성이 나올 수도 참아주시고 속이 안 좋을 수 있는 점, 여성 비하 아니 재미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아침부터 비씨에이를 챙겨간다. 어, 오늘은 난 피부가 소중하거든. 로드여신 체험하기 시작합니다. 여러 의미로 치명적. 인트로 찍는데 차가 날 치려고 한다.
뒤에 차, 뒤에 차.
왜? <laughs> 운전한 분이 많이 불편했나 보다.
오늘은 여러분들이 동호회에서 항상 많이 보시는 거 있죠? 로드 여신. 과연 동호회에서는 로드 여신은 어떤 대접을 받는지 로드 여신 체험기 영상을 찍을 겁니다. 네, 굉장히 쪽팔리고 부끄럽고 <laughs> 그렇긴 하지만
그렇다. 바람마저 날 거부하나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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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나빠?
가발 써보니까 귀는 진짜 잘 돼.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되게 불편해요. 이거 여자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오늘 그 여자분들을 제가 직접
어.
머리가 입으로 계속 들어간다.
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영상
자, 함께 로드 여신 체험기 보시죠.
에이, 식빵.
<laughs> 하지 마요. <laughs> 재미로 봐주세요.
뒷모습은 프로레슬러.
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거 <clears throat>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저는 남자가 아니에요. 형이라 부르면 죽습니다. 예.
이름이 뭐니?
네, 그냥 로, 로, 로여. 로드 여신 아시죠? 어, 재수없어. 오늘 저는 로드 여신이에요. 여러분, 표정 풀어. <laughs> 어. 키로수가 좀 돼요. 한 백 킬로미터? 오빠들 충분히 갈 수 있지? 네. <laughs> 다른 질문사항 있으세요? 뭐 토할 것 같다든지 속이 안 좋다 하시는 분 계세요? 어, 오빠 음료수 줘.
음료수 한 대 때려버려.
야야야, 잠깐만 꺼봐. 야. 아우 추워. 여자 먼저 줘야지 오빠. 아 추워 이렇게. 어, 재수없어. 어? 어? 머리카락이 길어가지고. 아, 여자 침 튀면 안 돼?
그렇게 <laughs> 로드여신 라이딩은 출발했다. 어, 뭐가 이상한데. 나 오늘 로드여신 컨셉인데 왜 내가 선두지? 그것도 백 킬로미터를? 로드여신 왜 선두냐고 묻는다.
이거 기본 아니야? 어때 맨날 남자들한테 의지하고 살아? 쎄! 참 유튜브 하기 힘드네.
로드 여신 쉽지가 않다.
요번에 출발할 때 여섯 명인데 왜 일곱 명이야?
아, 또 로드 여신 따라왔구만 또. 아, 아, 뭐 재수없어.
다섯, 여섯, 일곱 명.
로드 여신은 선두를 본다. 옆에 분이 어, <laughs> 뭘 잘못 봤나? 로드 여신은 남자인데 기대지 않는다. 근데 <laughs> 참 역풍에 로드 여신 해먹기 힘드네 진짜. 이런 신발 그거 다 똥역풍이다. 그래도 로드 여신은 오늘도 달린다. 아 진짜 힘들다. 가다 힘들 땐
와, 빨리 좀.
자, 밀파 시전. 과연 그는 어디로 로드 여신을 밀파했을까? 어쨌든 파주 오픈 구간에 도착을 했다. 오픈! 로드 여신 죽네.
아, 또, 씨. 오빠들 오픈! 나 오늘 안 가, 앞으로.
남자도 빨리 안 가?
야, 이 남자들아!
버림받은 노여.
노여 데려가라, 이씨. 선도 보고, 이씨. 아! 아, 뭐 재수없어.
다섯, 여섯.
나쁜 놈들아!
진짜 나쁜 놈들이네. 다른 여성분 핏발기를 도전.
바람이 하나도 안 막히잖아. 아니, 뭐, 바람이 막혀야지 그때도 막힌다지. 여자들은 리얼 나랑 할 힘이 없어? <laughs> 아, 이 오빠들 진짜 당황스럽네. 어? 로드 여신 안 챙기고 지기들끼리 가고. 오늘 탈퇴하자. 아, 딴 데 가자. 어? 오빠 뭐 불만 있어? <laughs>
<laughs> 다시 로드 여신 출발. 행주대교에서
아씨, 이거 여자한테 이런 거 시켜도 되는 거야?
할만한 등판이긴 하지만
어? 이 오빠도 진짜 매너가 없네. 오늘 탈퇴하자. 아, 딴 데 가자. 어? 여자한테 이런 거나 시키고 말이야. 어?
누나 멋있어요. 민, 민기를 써야지, 민기를.
어? 아, 씨.
허! 보는 눈에 있네. 허!
아, 이 머리 못 나오겠네. 아우.
일 차 휴식 중에
아이고, 로드 여신 자전거 받아줘야지. 빨리 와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? 아, 이 동해 진짜. 다른 동호회 가든가 해야지.
그냥 네가 있으니까 우리가 갈게.
파주 포토존에서
자, 오빠들 여기서 사진 찍고 갈게요.
사진 찍고 갈게요.
팩트 들고 다.
나 혹시 팩트인가 해서 물어보려고 그랬거든? 어, 대박. 나도 안 갖고 다니는.
팩트도 안 들고 다니는 자전거 타면서. 어, 진짜 예의가 없네. 예의가 없네. 사진 찍을 때는 당연히 이거 해줘야지.
아니, 나도 안 가지고 다니는 걸.
수염이 보인단 말이야. 너 왜 찍어? 너 왜 찍는 거야? 너 진짜 투기 잘못 올리면 죽는다. <laughs> 누나 손에 죽는다.
예. 어우, 샴푸 냄새 너무 좋아요. 어우, 향기가. 샴푸 못 쓰세요?
트리트먼트 샴푸 아니지?
오늘 어떻게 첫 동호회 나오셨는데 느낌이.
아우, 미남이 없어. 아, 아재밖이야.
다시 로드여신은 달린다. 아, 죽겠네 진짜.
아, 왜 아무도 밀바 안 해주지? 어, 다른 모임 가면 밀바 해주고 막 양갱 주고 이러던데 여긴 뭐야?
첫 보급.
천천히 갈게요. 참 유튜브 하기 힘드네. 어우, 이런 몸살 이런 거밖에 안 줘요? 여기는?
왜 남자가 하나밖에 안 붙어? 별로 인기 없나 봐.
아, 근데 머리 냄새가 너무 나요.
아, 아.
너 뭐랬어 아까? 아, 여기 아, 너무 아재들밖에 없다. 우리 탈퇴하자. 어, 탈퇴하자. 아, 딴 데 가자. 그지? 여기 마음에. 어, 진짜 뭐 동해 이런 애들밖에 없어? 어, 진짜. 어, 다 아재들 뿐이야. 어, 뭐야 진짜. 딴 데 가자 우리. 딴, 딴 동네.
갈까요? 맞아, 치킨도 안 사주고.
치킨도 안 주고 뭐 요요 노예 선도 세우고 뭐. 어, 뭐야 얘들. <laughs> 이 잘생긴 사람이 일도 없어. 야, 이쁜 척 그만해. 어, 진짜. <laughs> 삼촌 아니야. <laughs> 삼촌 아, 삼촌 아니야. 야, 머리 떼기지 마, 벗겨져.
아, 그냥.
어.
도령 같은데 도령? <laughs> 저건 도령인데?
내년! 머리를 묶고 또 로열은 달린다. 처음부터 무리수인 건 나도 알고 있었다. 프로레슬러면 몰라도 로열하니. 하지만 난 웃음을 줄 수 있다면 난 울지 않고 꿋꿋이 할 거다. 난 개그 유튜버, 아, 아니 나는 웃음을 주는 유튜버니까 누가 뭐라 해도 내 이름은 로이어. 근데 역풍이 말썽해. 가발까지 쓰고 있으니 헬멧이 쪼여서 머리가 너무 아프다. 젠장. 감수성 로야.
아우, 쏘리. 감수성 로여라. 어느덧 임진강에 도착.
우리 이런 데 오면 여자들 먼저 찍고 그러는 거야. 너 표정 이상하다 너. 어, 누나가 표정 다 보고 있다.
가운데, 가운데.
아, 참.
미,
애들이 보는 눈이 있어.
켜.
오빠, 오빠 찍었어? 야, 비켜, 이씨.
방해.
가발 쓰고 쌍욕 안 하려고 했는데.
자, 엉덩이 좀 튀어나오게. 어깨 좀 좁게 해.
어깨 안 돼, 이게. 이게 다 좁은 거야, 다 좁은 거야, 이거.
이제 정미식당으로 이동을 했다.
어? 아. 오빠들 이쪽.
러시.
뭐라카노?
언니 러시아어 못해.
뭐라카노, 러시아어 못해. 가발 진짜 벗고
그렇게 긴 로여 체험은 끝이 났다.
이걸 찍어요. 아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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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라 불러도 되죠? 아까 깝쳤던 애들 줄서 지금 어땠어요?
어, 침 튀기는 거 빼고는 좋았어요.
아, 침튀기를 빼고.
네, 자꾸 침 튀기더라고.
어, 오케이. 아. 로드 어땠어 이제?
아, 아주 힘듭니다.
아, 그지? 진실점이 일도 안 느껴지네. 자, 로드여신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아... 나 가발 벗었다 지금. <laughs>
로드여신 체험기 어떠셨습니까? 아, 웃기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즐거운 영상이었는지 모르겠네요. 이거 충전이 개그니깐요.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 혹시나 속이 안 좋으시거나 뭐 그러시는 음, 저를 미워하거나 싫어하시면 아시죠? 차단. 안녕? 누나는 여기까지 하고 갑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드론라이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